예수 흠도 죄도 없는 당신이 깊이 감춰둔 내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속죄의 제물 되어 저주받은 나무에 달리셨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당신이 행하신 일 모든 약속을 다 잊고 십자가에 예수를 매달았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부인했습니다. 내가 예수를 당신을 못 박았습니다. 나의 모든 죄를 지고 아버지께 인도하시는 내가 예수를 못 박았습니다.
고난 주간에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어, 좀 비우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십자가 그 고난의 길 걸어가시는 그 길 가운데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우린 되려 예수님 배반하고 예수님 못 박은 그 주인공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고 어, 이 한 주간을 보내는 우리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잠시 잠깐 기도하고 우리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그 길을 걸어가시려고 하시는 우리 예수님, 하나님, 우리는 예수님을 못 박았고 예수님을 배신했고 예수님을 몰라라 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고난 주간을 맞이하여 우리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의 제자들과 똑같은 우리의 연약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 온전히 주님 앞에 다시 한번 후회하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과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가 다 잊어버리고 예수님의 그 고통 가운데 함께 참여하지 못하고 우리는 주님을 부인하고 또 떠나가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입니다.
그 말씀을 통하여도 주님을 깨달고 다시 한번 나를 쳐서 복종시키며 하나님, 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길을 따라갈 수 있기를 결단하는 하나님, 이 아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소서.
아버지, 우리가 그 십자가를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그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시라고 말, 따라오라 말씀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을 우리 외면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말씀 묵상을 통하여 또 주님을 바라보며 또 주님을 알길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오십삼 절에서 칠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그들이 예수를 끌고 대제사장에게로 가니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다 모이더라.
베드로가 예수를 멀찍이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 안까지 들어가서 아랫사람들과 함께 앉아 불을 쬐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증거를 찾되 얻지 못하니
이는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는 자가 많으나 그 증언이 서로 일치하지 못함이라.
어떤 사람들이 일어나 예수를 쳐서 거짓 증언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말을 들으니 손으로 지은 이 성전을 네가 헐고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른 성전을 사흘 동안에 지으리라 하더라 하되
그 증언도 서로 일치하지 않더라.
대제사장이 가운데 일어서서 예수에게 물어 이르되, 너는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침묵하고 아무 대답도 아니하시거늘 대제사장이 다시 물어 이르되 네가 찬송받을 이의 아들 그리스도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우리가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 신성 모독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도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 예수를 사형에 해당한 자로 정죄하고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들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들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아멘.
아멘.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죽이려고 거짓 증언하는 자들 앞에서도 인자가 권능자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의 구름을 타고 오는 걸 볼 것이라는 그 진리의 말씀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좀 보았고, 또 그 예수님이 또한 베드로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었고, 또 그의 부인을 예언하신 것으로 말미암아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로 하여금 그 부인의 현장에서 울음을 터뜨리게 만드셨다라는 것을 좀 보게 되었는데요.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좀 베드로의 입장에서 이 상황들이 더 좀 깊이 묵상이 되었는데, 특히 이제 마지막에 칠십이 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기억나고 또 그 일을 생각하면서 울었다는 그 베드로의 모습을 보면서 저에게 적용하는 질문을 좀 이렇게 던져보게 되었어요. 나는 나의 죄악의 자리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가? 또 그 일들을 생각하고 있는가? 어, 죄의 자리에서 그것을 어, 빨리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일을 생각하는 것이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죄를 지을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어, 제가 어떤 죄를 지었나요? 이렇게 생각해보는데 당장 오늘 새벽 예배 때만 해도 아침에 분명히 제대로 일어나긴 일어났는데 너무 피곤하고 어제 또 막 너무 수다 늦게 자고 막 이래서 거짓말을 하고 안 가고 싶은 <laughs> 마음이 올라오는 거야.
음.
음, 막 그런 마음들이 올라오고 또 뭐 불쑥불쑥 죄의 자리에 앉게 되는 상황들이 참 많이 있을 텐데 그때 어, 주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며 아까 찬양의 가사 중에서 저는 이제 예수님 부인했습니다라는 찬양 때문에 이제 아침에 이 찬양을 불렀으면 좋겠습니다 했는데 어, 그 뒤에 있는 가사가 되게 마음에 꽂혔어요. 당신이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고 아버지가 행하신 일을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부인했다고. 어, 그것을 잊지 않는 나의 삶 가운데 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묵상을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은 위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때가 되었기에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이심을 나타내시는 분, 그래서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시는 분이다. 근데 아마 어제 했던 큐티랑 비슷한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은 다 자기 관심에 따라서 예수님을 보는 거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어떤 불법을 저지르는 것도, 또 예수님에 대해서 거짓 증거하려는 것도, 또 어떤 예수님이 아무 말씀 없으실 때는 어떻게든 흠 잡으려고 하다가 어떻게든 하나 걸리니까 득달같이 달려드는 대제사장, 그리고 예수님보다는 자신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쫓았지만 예수님보다는 자기 자신의 안위가 먼저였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 그래서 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가? 말씀인가 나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인가 나의 원함인가? 요즘 계속 이것이 많이 부딪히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자신 안에서 굉장히 많이 부딪히고 있어요. 그래서 내 감정 이성을 아니면 내 감정을 합리화해서 무엇을 하고 있진 않은가에 대해서 좀 돌아, 저 자신을 좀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진실과 진리, 저는 이렇게 결론을 내리는데 진실과 진리는 존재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진리와 진실과 진리이기에 넘어질 때마다 짓밟고 죽을 때까지 가격한 거예요. 진리라서. 그러니까 그들의 양심은 이미 굳어져서 이미 지옥을 향해 가고 있는 사람들인 거죠. 자기 백성, 어차피 이거는 예수님이 하실 일이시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변명도 안 하셨던 예수님이지만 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참 너무도 안타깝게 자기 편도 한 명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뭐 이렇게 굳이 세 번이나 부인해. <laughs> 사실 음, 베드로가 도망갔지만 멀리 도망가지도 않았거든요. 예수님 어떻게 되시나 보려고 거기까지 갔어요. 근데 그는 예수님 편에도 그 반대편에도 속하지 않는 처지였어요. 근데 저는 너무 여기서 소름 끼치는 거예요. 나도 이러면 어떡하지? <laughs> 나도 이런 건 아닌가? 예수님 편도 아니야. 그렇다고 그 반대편도 아니야. 사실은 그 상황 속에서 어떤 여자가 베드로에게 어? 저 같은 도당이다 라고 얘기해도 거기서 그래 나 같은 도당이야 라고 얘기해도 그 사람을 뭐 체포할 뭐 어떤 뭐 명분도 없어요. 죽지 않아요. 그냥 인정해도 안 해도 손해보는 게 없는데 그냥 그냥 어느 쪽도 속하지 않는 어느 것도 손해볼 마음이 없었던 사람이었던 거예요. 손해가 아니라는 것도 몰랐고 또 손해를 감수할 만큼 예수님은 몰랐고. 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아도 괜찮은데 부인했어요. 그리고 부인하고서 후회해요. 근데 부인하기 전까지 자기가 예수님을 어떻게 따랐는지도 삼 년 동안 따르면서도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몰랐던 거. 아, 나 베드로를 보면서 계속 이 마가복음 막 묵상하지만 베드로는 참 <laughs> 너무 인간적이다. 어, 나 너무 무식하고 <laughs> 너무 저돌적이고 아, 내 모습 같다. 지금을 살고 있는 무지몽매한 우리들 같다. 어, 내 모습 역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어, 기도하고 반성하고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은 한 주를 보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둠을 밝히는 빛 나 되기 원하네. 아버지여 나를 사용하소서. 주님이 찾으시는, 주님이 바라시는 예배자의 삶을 살게 하소서.